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 텃밭, 네, 범밤이죠. 자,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이소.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출연을 <laughs> 네, 했는데, 일단 오늘은 무엇이냐, 바로 베란다 텃밭에 힌트가 있으십니다. 자, 이 힌트를, 네, 이 베란다의 배, 말로, 여러분들의 말로 배입니다. 나주 배가 유명하다고 하죠. 네, 나주 배, 그래서, 네, 그 배 말고 배, 네, 배. 그 배, 그 통통한 그 배 아니고요. 그냥 그 가는 그 배 아니고, 네, 열매과에 이제 속하는 배인데, 이 배가, 지금, 이게 또 관리하기가 쉽지 않대요. 네, 뭐, 예를 들어, 뭐, 무슨 분들, 네, 소문이 이제 좀, 어렵다. 키우기 어렵다. 네. 이렇게 소문이 좀 자자한데, 과연 제가 얘가, 근데 얘도 그, 뭐냐, 낑깡하고, 산수유하고 이제 천혜향하고, 이제 같이 뿌릴 거기 때문에, 이제 아무튼 배씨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씨 따란. 자, 요 지금 텃밭에 여기에 있는 배씨, 이제 배씨 친구인데, 자, 지금 제가 확대를 아주 조금, 네, 시켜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네, 굉장히 작습니다. 배도 이제 산수유처럼 이제 뭐 나무로 길러, 예, 나무로, 네, 나무로 길러야 돼서, 근데 배는 열매 관리가, 예, 쉽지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열매가 뭐 잘못 뭐 폭삭 뭐 한다 그러면 또 열매 기형아가 생겨서 나올 수도 있고, 배는 그래서 인공수분이랑 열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다른 과일도 중요한데 특히 배는 물렁물렁 배가 더 맛있잖아요. 아닌가? 그건 복숭아인가? 아무튼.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제가, 네, 얘는 제가 기르는 방법을, 네, 잠깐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천혜향과 요 산수유 한 물 있잖아요. 그냥 뭐, 팡팡 뭐 이렇게 담가주시면 돼요. 얘도 산수유처럼 지금 갈았는데, 얘 유일하게 요 천혜향 요 두 녀석만, 네, 떠있네요. 그래갖고, 이제 얘네들도, 예, 뭐, 뿌리면은, 지금 산수유씨도 지금 안 뜨고 있고, 엎질렀다, 엎질렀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렇게, 네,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댓글을 안 봐요. 왜냐면은, 네, 제가, 댓글, 아, 근데 댓글 보긴 보는데, 네, 궁금한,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하나 이제 준비했는데, 제가 구독자 2만 명, <laughs> 제가 구독자 2만 명이, 현재 2명인데, 이제 앞으로 10,000명을 더 모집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 2만 명이 된다면, 여러분들, 사인 이벤트 가고요. 그 다음에, 얼굴 공개는 안 할 겁니다. 왜냐면, 요즘 그 해커 시대잖아요. 네, 그래갖고 너무 무섭고. 예, 그래가지고 제가 그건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제 키우던 식물의 열매를 여러분께서 그대로 섭취하시게끔 제가 택배로 미리 보내드릴 건데, 그거는 언제 이벤트를 하느냐, 바로 구독자 100만 명이 안 되겠지만 구독자 100만 명이, 즉 골드 버튼 받을 때까지, 골드 버튼을 만약에 제 손에 쥔다, 거머쥔다 그러면 즉시 바로 레알팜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레알팜, 게임 이름 맞아요. 게임 이름이에요. 아무튼 삑! 그래서 제가 네, 그렇게 할 거고요. 이제 제가 만약에 <laughs> 다이아 버튼을 받는다 그러면 그럴 시에는 뭐라 하죠? 진짜 다이아 버튼 받으면, 아무튼 네, 그러네요. 제가 루비 버튼이 다이아 버튼이라고 들었는데 그 루비 버튼이 그 빨간색 그 버튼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버튼을 받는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께 편지 이벤트 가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구독자 지금 현재 2명인데 <laughs> 네, 지금 현재 구독자 2명인데, 제가 10,000명을, 꼭, 네, 아무튼 2만 명과, 그 다음에 100만 명 이벤트 기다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주작이에요. 범밤이님, 왜 이거 이렇게 하세요? 저는 절대 그거를, 제 명예를 걸고 전 절대 주작을 하지 않습니다. 저 진짜 할 겁니다. 2만 명대 되면은, 뭐, 아무튼, 네, 그런 실물 이벤트를 할 거고, 이제 구독자 100만 명이 되면은 제가 편지를 일일이 써드리는, 그리고 편지로 이제 농사법을 전수 아, 당연히 전수해야죠. 왜냐하면 제 채널은 저가 아닌, 저가 아닌, 저가 아닌, 자, 다시 한번 저가 아닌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컨텐츠 모집을 할 겁니다. 제가 설문조사를 할 건데 지금은 아니고요. 컨텐츠 모집을 할 건데, 여러분들 그때 되면은, 빨리, 네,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차고 멋지고 유쾌하고 상쾌하고 발랄하게 만나도록 하죠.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버렸네. 그러면은, 네, 여러분들이 싫어요 누르실 거죠? 네, 싫어요. 근데 여러분들 싫어요 누르시면은, 네, 싫은 일이 많이 생기고요. 좋아요 누르시면은, 네, 그냥 좋아요, 네, 그냥 구걸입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죠. 안녕!